2021년 12월 10일 오후 2시 26분 112에 신고가 접수됩니다. 신고자는 피해자 A씨의 아버지. 그는 당시 아내 B씨와 통화 중이었죠. 통화 도중 초인종 소리가 들렸고 뭔가 우당탕탕 하는 소리와 함께 무릎 꿇어 라는 남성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이후 살려달라는 아내의 비명이 이어졌습니다. 이에 아버지는 곧바로 전화를 끊고 신고한 거죠. 와이프랑 통화 중이었는데 누군가 집에 들어온 것 같다. 남자 목소리와 아내 비명이 들렸고 집안에서 다 때려 부수는 소리가 들렸다. 그 시각 서울 송파구의 한 빌라. 그 집 안에는 피해자 A씨의 어머니 B씨와 남동생 C씨가 있었습니다. 경찰은 신고 4분 만인 오후 2시 30분경 현장에 도착했어요. 초인종을 누르고 문을 두드렸지만 안에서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경찰이 도어락 해제를 시도하는 순간 집안에서 한 남성의 목소리가 들렸죠. 가정싸움이다. 그 직후 내부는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강제 개문을 시도하던 중 현관문이 열렸어요. 피해자 C씨가 목에서 피를 흘리며 직접 문을 열고 나와서 경찰에게 구조를 요청한 겁니다. 경찰은 즉시 내부로 진입했고 그 안에서 피해자 B씨는 이미 숨진 채 발견됐죠. 하지만 범인은 그 사이 도주한 상태였습니다. 그는 창문을 통해 건물을 빠져나간 뒤 옆 건물 지붕으로 뛰어내려 옥상으로 이동했고 다시 인근 주거지에 집베란다 유리창을 깨고 침입했어요. 그리고 그 안에 몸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결국 오후 2시 52분 경찰은 그가 숨어있던 집안에서 이석준을 체포합니다. 이석준이 피해자들의 건물에 도착했던 2시 20분경부터 경찰이 도착한 2시 30분까지 약 10분. 그 10분 만에 한 가족의 평범한 일상은 완전히 파괴됐어요. 이석준, 그는 피해자 A씨의 전 남자친구였습니다. 2021년 8월경 온라인 게임을 통해 알게 되어 오빠 동생으로 지내던 중 피해자가 어머니와 다투고 지낼 곳이 마땅치 않다는 것을 알게 된 이석준은 자신이 어차피 천안에 방을 구하려고 했다면서 지낼 곳이 없으면 같이 지내자고 제안합니다. 방세는 자신이 낼 테니까 아침에 일 갈 수 있도록 깨워주기만 하면 된다고, 그러다가 원할 때 집에 가라고 했어요. 그렇게 두 사람은 2021년 10월 중순부터 함께 지내게 됐죠. 그러다 피해자가 12월 2일부터 5일까지 가족들이 거주하는 서울집에 갔다가 내일 서울집으로 들어가기로 했다며 내일 짐을 싸서 나가겠다고 말합니다. 원할 때 언제든 집에 가라고 했지만 A씨가 정작 나간다고 하니 그는 그걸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이석준은 A씨에게 힘들다며 게임은 그만하고 나랑 같이 있자, 붙어있고 싶다, 안아달라고 쫄랐죠.
이런 요구를 거절하자 이석준은 A씨를 폭행, 협박하고 강간해서 서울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도록 붙잡아둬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2021년 12월 5일 저녁 8시 50분경부터 그는 A씨를 폭행하고 협박하고 강제로 성폭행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사람을 몇 명이나 묻어봤는데 너 하나 묻는 게 어려울 것 같냐. 너 배 태워서 보내줄까? 아니면 땅바닥에 묻어줄까? 라고 말했고 그만하라고 애원하는 피해자에게 나는 사람을 많이 묻어봐서 태워보기도 했고 죽여보기도 했는데 한 번도 걸린 적이 없다. 내가 원하는 만큼 살아주고 조용히 나가던지 아니면 지금 여기서 죽을지 선택해라 라고 협박했어요. 폭행은 단순한 주먹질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A씨의 목을 조르고 무릎을 꿇게 한 뒤 발로 차는 방식으로 굴복을 강요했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수차례 성폭행을 저질렀어요. 그 과정에서 A씨는 고막이 파열될 정도의 상해를 입었고 강간하면서 그 장면을 촬영하면서 비웃기도 했습니다. A씨는 도망칠 수도 도움을 요청할 수도 없는 상태로 밤새도록 폭력과 성적 가학에 시달려야 했죠. 이후에도 이석준은 A씨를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녀를 자신의 여자친구인 것처럼 소개하면서 약 25시간 동안 대구와 경북 청도 일대를 끌고 다녔어요. 그는 A씨의 얼굴에 난 멍을 숨기려고 화장품을 사주고 피부과에 데려가기도 했죠. 겉으로는 일상처럼 보였지만 그 안은 철저한 감금이었습니다. 그러다 A씨는 기지를 발휘해서 친구와 연락을 취했고 친구와 부모의 신고로 경찰이 출동하면서 가까스로 구조됩니다. 이후 피해자 A씨는 불안한 심정으로 신변보호를 요청했어요. 서울 집에 돌아온 이후로는 혼자서는 집 밖을 나가지 않았고 외출 시에는 아버지나 친구와 동행하면서 불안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석준은 멈추지 않았어요. 그는 A씨와 연락할 수 없자 결국 다른 방법을 찾기 시작했죠. 2021년 12월 9일 그는 한 텔레그램 채팅방에서 흥신소 직원이라 소개한 윤 씨에게 현금 50만 원을 주고 피해자 A씨의 집 주소를 알아봐달라고 의뢰합니다. 이 순간 신변보호라는 말은 의미가 없어졌어요. 그는 단돈 50만 원으로 피해자의 마지막 안전망을 무너뜨렸죠. 당시 37살의 윤 씨는 흥신소 직원이었습니다. 이석준의 의뢰를 받은 윤 씨는 자신이 직접 조회하지 않았어요. 대신 다른 흥신소의 김 씨에게 13만 원을 주고 주소를 부탁하죠. 그 김 씨는 같은 사무실에 있던 최 씨에게 이 일을 넘깁니다. 그런데 이 사슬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최 씨는 또 다른 흥신소 직원인 김 씨와 민 씨에게 10만 원을 주고 부탁했죠.
이후 김 씨와 민 씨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청에 박 씨에게 연락합니다. 박 씨는 구청의 도로 점용 담당 계약직 공무원이었어요. 그는 차적조의 권한을 사용해서 피해자 A씨의 집 주소를 알아냅니다. 그리고 그 주소는 민 씨를 거쳐 최 씨에게, 최 씨는 김 씨에게, 다시 윤 씨를 거쳐 결국 이석준에게 전달됐죠. 이 모든 과정, 즉 이석준이 주소를 요청하고 주소를 손에 넣기까지 걸린 시간은 단 40분이었습니다. 공무원 박 씨는 2만 원을 받고 주소를 넘겼어요. 그날 단 한 번만이 아니라 2020년부터 2년간 총 1,101건의 개인정보를 판매해왔죠. 그렇게 한 달 평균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총 3,954만 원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피해자의 마지막 안전지대였던 주소가 현금 거래 한 번에 깨져버렸어요. 사건 당일인 2021년 12월 10일 오후 2시 26분. 서울 송파구의 한 빌라, 피해자 B씨는 남편과 통화 중이었습니다. 그 순간 초인종이 울렸어요. 택배요. 익숙한 말에 B씨는 문을 열었고 그 순간 끔찍한 일이 시작됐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남성이 전기 충격기를 들고 집 안으로 밀고 들어왔죠. 그 남자, 바로 이석준이었습니다. B씨는 놀라 저항했지만 이석준은 전기 충격기를 작동시키며 B씨의 몸에 들이댔고 몸싸움 끝에 그녀를 주방까지 밀고 들어갔어요. 그곳에서 그는 주방에 있던 유리컵을 집어 B씨의 머리에 내리쳤죠. 컵은 깨졌고 B씨의 머리에선 피가 흘렀습니다. 그 소리에 당시 방에 있던 아들 C씨가 거실로 나왔어요. 이석준은 곧장 그를 향해 소리쳤습니다. 무릎 꿇어. 그리고는 이런 말을 했어요. A가 마약한 돈을 다 들고 도망갔다. 그 돈 다 갚으려면 너희 남매 장기를 팔아도 못 갚는다. 누나는 밖에 잡아놨다. 이후 그는 도어락 배터리를 직접 빼서 문이 열리지 않도록 차단했고 B씨에게 다시 전화가 오자 그녀의 핸드폰도 빼서 전화를 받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그리고 가방에서 흉기를 꺼내들었어요. 그 칼은 칼날만 20cm, 총길이 약 30cm짜리의 부엌칼이었죠. 그는 그 칼로 B씨의 목을 깊숙이 찔렀습니다. 이석준은 검찰 조사에서 세게 찔렀던 것 같다. 칼이 거의 다 들어간 것 같다. 고 진술했어요. B씨는 그대로 주저앉았고 놀란 C씨는 어머니의 목을 두 손으로 붙잡고 지혈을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이석준은 C씨에게도 다가왔죠. 제가 C씨라고 표현을 했지만 나이로 보면 C군이에요. 당시 13살밖에 안 됐던 나이였어요. C군의 머리채를 붙잡고 들어 올리더니 그의 목 뒤쪽과 후두부까지 이어지는 12cm 깊이의 상처를 남겼어요. 그 칼은 동맥을 손상시켰고 C군은 병원에서 긴급봉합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 뒤로 출동한 경찰이 문을 개방하려고 하자 이석준은 달아났어요. 이 모든 일은 불과 10분 사이에 벌어졌습니다. 이석준은 이때 상황에 대해 검찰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막 욕을 하면서 나를 왜 고소한 거냐. 오히려 내가 피해자일 수 있다. 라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포효했던 것 같다. 정신 차리니까 B와 C가 찔려 있었다. 경찰에 검거된 이석준은 자신이 피해자라고 주장했습니다. 성범죄 고소로 수사를 받게 된 상황에서 정작 자신만 처벌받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는 배신감이 들었고 분노했다라고 진술했어요. 그는 피해자 A씨의 가족을 공격하는 방식으로 자신의 분노를 드러냈습니다. 법원은 이를 단순한 감정 폭발이 아닌 계획적인 보복범죄로 판단했어요. 이석준은 피해자 A씨가 집에 없다는 걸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족이 거주하는 주소로 찾아갔습니다. 성폭력 고소에 대한 복수를 위해 주소를 구매하고 도구를 준비해서 직접 범행을 실행한 거죠. 이석준은 결국 법정에 서게 됩니다. 이석준은 재판 내내 자신은 단지 말을 하려고 갔다 라고 주장했지만 법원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1심 재판부는 2022년 11월 25일 이석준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어요. 검찰이 적용한 살인, 살인미수, 성폭력처벌법상 보복범죄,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그리고 주거침입 모든 혐의가 유죄로 인정됐습니다. 또한 80시간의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명령, 위치추적 전자장치 20년 부착명령, 아동 청소년 및 장애인 관련 기관 취업 제한 10년도 함께 내려졌죠. 이런 명령보다도 가석방 심사 자체가 안 되어야 하는 게 맞는 거 아닐까요? 이석준은 곧바로 항소했어요. 하지만 2심 서울고등법원은 2023년 2월 10일 형이 무겁다고 볼 수 없다며 무기징역을 그대로 유지했죠. 이후 다시 대법원에 상고했지만 2023년 4월 27일 대법원은 상고를 기각했고 무기징역형은 최종 확정됐습니다. 이석준은 끝내 단 한 번도 성폭력 혐의를 인정하지 않았고 자신이 피해자라는 태도를 버리지 않았어요. 하지만 법은 그의 분노가 향한 곳이 정의가 아닌 복수였다고 분명히 판단했죠. 이석준이 그 집 앞에 설 수 있었던 이유, 그건 피해자의 주소가 팔렸기 때문인데요.
2021년 12월 9일 이석준은 흥신소 업자 윤 씨에게 50만 원을 건넵니다. 하지만 윤 씨는 혼자 처리하지 않았어요. 총 5명이 엮인 거래였죠. 그리고 이 정보의 끝에는 공무원이 있었습니다. 경기도 수원 권선구청 소속의 박 씨. 그는 구청 내부망에서 등록 주소지를 확인하고 민 씨에게 넘겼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 걸린 시간은 단 40분. 이 40분 동안 피해자의 주소는 개인정보가 아닌 상품으로 변했어요. 그렇다면 이 주소 유출에 가담한 사람들에겐 어떤 처벌이 내려졌을까요? 먼저 공무원 박 씨. 그는 차량 번호 조회를 1101건이나 반복했고 매달 200만 원에서 300만 원까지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 사건으로 징역 5년형이 확정됐고 현재는 복역 중이며 2027년 출소할 예정이죠. 정보거래를 시작한 윤 씨는 징역 1년으로 이미 출소했고 다음 단계의 김 씨와 최 씨는 각 징역 1년 6개월, 이들도 이미 출소했어요. 그리고 또 다른 김 씨는 징역 2년, 주소를 넘겨받은 민 씨는 징역 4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민 씨는 2026년 1월 6일 출소할 예정입니다. 모두 실형을 받았지만 과연 충분한 걸까요? 피해자의 주소는 그들의 손에서 차례로 넘겨졌고 그 결과 결국 한 여성이 죽임을 당하고 또 한 사람은 사망하기 직전이었어요. 이 구조는 지금 정말 안전해졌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2021년 11월 서울 중구의 한 오피스텔에서 신변보호를 받던 30대 여성이 살해됐습니다. 경찰은 뒤늦게 사과했고 많은 국민들이 분노했죠. 그로부터 한 달도 채 지나지 않아 이번에는 신변보호를 받던 여성의 가족이 살해당했어요. 이석준 사건입니다. 또다시 경찰청장이 고개를 숙였고 제도 개선을 약속했죠. 하지만 사람들은 또냐 라는 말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흥신소는 어떻게 정보를 얻었는지, 왜 경찰은 피의자의 접근 위반 사실을 알면서도 조치를 하지 않았는지, 이 모든 질문은 이미 한 달 전 사건에서 나왔던 말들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경고는 또다시 현실이 되고 말았죠. 단돈 50만 원, 아니 2만 원이면 한 사람의 주소를 손에 넣을 수 있는 사회, 한 가족의 일상을 파괴할 수 있는 현실. 우리는 오늘도 묻습니다. 왜 아무도 막지 못했는가? 그리고 지금 우리는 안전한가? 이후 신변보호 제도는 개선이 됐지만 여전히 피해자의 현실엔 멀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가해자 이석준이 가석방 심사조차 받는 일이 없도록 이 사건은 우리에게서 잊혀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안타깝게 희생당한 피해자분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도 고요한 밤에서 조용히 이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요한 밤이었습니다.